거부왕 뺀 다음에 야돈이나 키울까? 헛! 야돈. <laughs> 피카츄요? 살리러 가야죠. 이 앞에 치료해주는 애가 있습니다. 야돈. 야도란. 야, 고지 50렙인데? 근데 쌍둥이 섬에서 프리저 나올 거예요. 돈가스? 아, 돈가스 먹고 싶다. 아, 돈가스 먹고 싶다. 내일 돈가스나 먹으러 갈까? 아니야, 참아야지. 힘 깼어. 자, 이번에 잡은 애 좀 스탯을 보죠. 우리 야돈은 좀 키우고 싶은데 레벨 왜 이렇게 높냐 얘네. 뭐지? 특공. 스탯이 좀 구덱인데? 수영이요? 수영은 다음 달부터요. 갔는데 그거 말고 헬스장 끊을까 고민 중이에요. 헬스장. 집 앞에 있는 헬스장. <clears throat> 근데 점심에 가면 아주머니들 있으려나? 그게 좀 고민이에요. 일단 밀자. 요즘 돈을 쬐까 아끼려고 담배도 좀 덜 피우고 있어요. 아끼려고. 아! 아! 이런 씨. <laughs> 이런 씨. 할머니 잘 계시고, 우리 나리 요즘 뭐하니? 여자친구 있니? 결혼 언제 하니? 뭐 이런 거 맨날 물어보시죠. 물 많이 먹어서 힘들어요. 허리 요즘 체력 때문에 운동을 좀 하려 했는데 수영장이 그나마 나을 것 같긴 해. 동네 분들 없을 것 같긴 해요. 근데 헬스장은 원래 다녔던 데라 편하긴 한데 동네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게 문제야. 올라와야 되는데 이거 다시 떨어져가지고 난감한데. 민머리입니다. 개체값 노가다 하긴 좀 그렇고 올라가자. 올라가서 저거 떨구자. 귀찮기도 해. 오, 주주야. 주래곤 있는데? 주래곤 아니야? 아예 안 잡으면은 레벨이 안 올라요. 이용? 야돈 여기 엄청 많은데요? 야, 우리 하이퍼브 비싸 임마. 아, 뭐야 이거.
네, 배틀도 경험치 올라요. 배틀, 포획 전부 오릅니다. 메가톤 펀치? 그럴까? 근데 특공력이 있네. 배틀은 트레이너만 가능한데 일부 야생동물은 배틀합니다. 이거 주주냐 주래곤이냐? 맞아. PP 압박 없는 거 좋아요. 주래곤이야. 주주 있다는 얘긴데. 헛? 주래곤 땄습니다. 야, 뭐냐? 잠깐만. 야, 무빙 보소? 야, 잠깐 무빙이 좀, 치아라님 반갑습니다. 잠깐 무빙이 좀 이상한데요, 왜? 무빙 조금 이상하다. 자, 일단 던지고요. 아, 잠깐만. 좀 쉬어진 다음에. 아, 잠깐만. 이거 언제 던져? 아, 언제 던져? 좋았어, 좋았어. 아니, 몬스터 무빙이 어마무시한데? 뭐지? 더블, 아까 더블? 아, 잠깐만, 더블. 흔들어봐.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자! 안 되겠어요. 더블 했습니다, 더블. 야, 더블도 잘 안 돼. 튀지 않겠지, 설마? <laughs> 지금 사기치고 있는데, 그래도 잘 안 잡혀요. 와, 뭐지? 어! 야, 내 몬스터볼 내놔. 내 열매 내놔. 장난해? 와. 와, 씨. 내 몬스터볼. 뭐지? 루즈란 잡았어. 루즈라도 금나 안 잡혀요. 톡! 넣어줬고, 루즈라 잡죠. 얼음 엘스퍼입니다. 자, 얘도 진짜 안 잡히기 때문에 같이 던져요. 아, 한 번 잡으면 다음 쉽대요. 오, 진짜 안 잡힌다. 헛! 아, 젠장. 2피로 해야 돼, 2피로. 이래야 좀 잘 잡혀요. 빠른 진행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뭐 절대 내가 뭐 꼼수를 쓴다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아시죠? 뭐 꼼 쓴다, 에이, 이런 건 아니지. 남자는 꼼수 쓰지 않아요. 방송을 좀 더 편안한 진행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본인이라니. 나 원빈이지. 무슨 소리야. 딱 봐도 원빈인데. 이피도 하이퍼라 하면 돈 날라가. 돈이 좀. <laughs> 여자야? <laughs> 꼼수라니. 빠른 진행을 위해서 해야지. 빠른 진행. 투네이션이요? 투네이션 회원님 돈 빠져나갔는데 충전 안 됐어요? 지금도 안 됐어요? 어제 그 말씀 하시지 않나? 꼼수요? 그란드리님이요. 아, 돈도 안 빠져나가고? 그 이사님께 여쭤봐야 되는데. 그거 아마 문의하셔야 될 거예요. 가끔 그런 게 좀 있어요. 투네이션 예전에도 한번 그런 거 있었다는데. 충전 잘 안 돼서 가끔 그런가 봐요. 좀 불안정하긴 해요, 그쪽이. 야돈. 우리 야돈 귀엽지 않아? 이사님께서 신경 되게 많이 쓰셔가지고 아마 빠르게 처리해 주실 겁니다. 야도란 더 귀여워요. 나 야도란 봤는데 야도란이 훨씬 귀여운 것 같아. 원래 야돈이 더 귀여운데 이번 장 특이하게 야도란이 더 귀여워요. 한 성능 볼까? 지금 야돈 좀 파고 싶은데 성능 보자. 문의요? 투네이션 아마 전화 문의 있지 않나요? 제가 자세히 모르긴 하는데 아마 전화 문의가 있을 것 같긴 해요. 전화 문의? 야, 개체값이 봐? 얜 이거야. 이게 일반적인 개체값이에요. 피카츄 봐. 차이가 좀 심하지 않아? 어? 롱스톤 상태 좋네. 피카츄 6급이에요. 맞아. 근데 아마 투네이션 처리 잘해줄 거예요. 되게 신경 많이 쓰세요. 진짜. 신경을 진짜 많이 써주십니다. 뭐 불편한 거 있거나 필요한 거 있거나 뭐 이러면은 다 말하라고 하시고요. 신경 되게 많이 써주세요. 어? 야, 주주 있었는데. 아, 주주 있었는데. 아, 주주 좋아하는데. 타고 다니는 거요? 아니, 아니요. 뭐야? 물에 빠졌어. 어? 뭐지? 타고 다니는 거는 그 몬스터를 빼내면 돼요. 이게 어디야? 뺑글뺑글.
자, 큰 진주. 뭔가 피카츄가 빛나는 것 같지 않아? 이건 뭔데? 유속이 빠르다. 오, 야도란! 델탈은 조회수 잘 나왔죠? 자, 잡자. 야도란이 더 귀엽지 않아요? 야돈보다 얘가 더 귀여운 것 같지 않아? 헛? 근데 야돈킹은 좀 못생겼어. 내 타입 아니야. 자, 잡았습니다. 야도란입니다. 공략법 아세요? <laughs> 괜찮은데? 한번 막히면 여쭤보겠습니다. 민머리 방어 배우자. 맞아, 셀러가 본체. 아, 진짜? 저 야돈 귀엽던데. 야돈 좋아요, 야돈. 헤어치가 없어지고 민머리 됐습니다. 셀러가 떨어지면은 야돈으로 돌아간다. 아니요, 아직 안 갔습니다. 자, 이제 끄고요. 자, 이제 보내고요. 우리 야돈 또 있어. 야도란 또 있어. 자마모도 귀여워요. 자, 던지자. 대박인데. 아, 그리고 오늘부터 저 그동안 먹던 음료수 대신에 맥주 마십니다. 이번에 맥주를 48개에 9,900원에 샀어. 96개에 19,800원에. 무알콜. <laughs> 함정은 무알콜 맥주예요. 이름은 모르겠어요. 인터넷에서 샀는데 무알콜 맥주인데요. 살짝 맥주 맛이 나요. 지금껏 레몬향 섞은 건데 다른 걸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맥주 맛 나긴 해요. 나긴 나. 안 나는 건 아니야. 주벨 있고. 블록으로 흐름 막는다고? 아, 이런 게 힌트구나. 무알콜이면요? 싸니까 산 겁니다. <laughs> 그냥 맥주는 너무 비싸고요. 방송할 때 음료수가 없으면은 입안이 좀 텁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무조건 이제 탄산을 사는데 48개에 9,900원이 너무 싸지 않아요? 탄산 보리차. 근데 맥주 맛이 나요. 괜찮아.
약간 레몬 보리 맥주야. 오, 감사합니다. 아마 하나하나 전부 다 진행할 거예요. 혹시 막히면은 여쭤보겠습니다. 좀 헤매면 제가 결국에는 물어보긴 해요. 아, 빨리 알려줘. 빨리 알려달란 말이야. 이런 말도 많이 합니다. 포켓몬빵은 이제 안 팔아요. 비슷한 거 팔긴 파는데 문제가 뭐냐면 옛날 같지 않아요. 지금 관장님은 2명. 연분홍하고 상록시티. 근데 확실히 볼륨은 예전작만 못하긴 해요. 하나하나 천천히 진행할게요. 템부터 먹자. 잠깐만. 거의 다 했죠? 엔드 컨텐츠 있다는데, 잠깐만. 주주 있다. 특성도 없고. 아마 다음 작품을 좀 기대 중이긴 합니다. 근데 이거 확실히 연세 아니면은 개체값 좋은 거 안 나올 것 같은데요? 분위기 보니까. 그런 거 같지 않아? 무조건 연세해가지고 금 나온 다음에 그럴 거야. 이거 한 다음에 아마 델타룬을 하루 정도 뺄 예정입니다. 델타룬 한글판을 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 뭐야, 빠졌네. 델타룬 한글판 하고요. 이번에 11월 달에 레데리 온라인 할 예정이고, 지금 사실 폰게임들 나오면 신작들 나오면 2시간씩 빼서 하고 싶은데 신작 나오면 하루 2시간 별로 뭐 할 만한 게 없는 것 같아. 뭐 내가 한번 찾아봐야겠어. 그 사이트가 이제 뭐 출시되는 거 사이트 봐가지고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네, 좀 찾아보려고요. 그러니까 정확한 일정이 필요한데 정확한 일정 아직 몰라가지고 일정 보는 사이트를 좀 가입을 하려 합니다. 아마 모바일 게임은 그렇게 방송할 것 같아요. 약간 야, 이런 게임이 나왔네? 그냥 그런 방송? 그렇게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모르겠어. 영상들도 만드는데 참 피곤하고 별로 만든 게 귀찮고 피곤하긴 해. 솔직히 말하면. 너무 너무 힘들긴 해요. 방송하고 뭐 하고 이러는 게 영상 만드는 게 되게 힘들어요. 그래도 좀 해야죠.
그러니까 뭘 해야 될지도 감이 안 잡히는 게 많아. 아, 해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막 이런 느낌도 많고. 네, 하려고. 톡? 아이템 착용 그것도 없습니다. 아, 이렇게 하나하나 밀면 되는구나. 짝짝 밀자. 이런 식이었고, 이렇게 하는 거네. 방법을 찾았습니다. 끝나슈. 하나만 더 가져오면 되겠네. 이쪽에 일단 하나 있고. 잉어킹 봐. 야생 포켓몬은 이게 훨씬 낫잖아요. 나 예전에는 야생 포켓몬 전투 없다 해가지고 좀 별로일 줄 알았는데 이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진짜 많이 편해요. 여기 없고 이쪽에 아무것도 없네. 빠지자. 아, 포고 방식이어가지고 좀 별로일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인데 나쁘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포덕분들이 좀 싫어하긴 한데 사실 게임 자체가 원래 전투는 멀티가 대박이에요. 멀티. 스프레이 뿌리면 몬스터가 피하나봐요. 헛! 아! 핫! 핫! 한번 스프레이 뿌려볼까요? 버리는 거 아니다. 아직 안 버렸다. <laughs> 왜 이렇게, 아! 이용. 뭐야 이건. 어디로 올라가지? 일로 올라가나? 일단 올라간 다음에 일단 방법은 알겠어. 여기 하나 막혀있고. 전부 잡아요. 뭐야, 너무 빨리 던졌는데? 전부 잡아. 빅! 요 빅하고 스몰은요 추가로 더 경험치 준다는데요. 사이즈 보너스.
보면 이번 교환은 알로라폰만 교환 있는 것 같은데. 상처야. 어? 이쪽에도 뭐 밀 수 있네? 밀면 뭐 있나? 아, 잠깐만. 이걸 밀면 안 됐구나. 이걸 밀면 안 됐구나. 반대 거 밀어야 했네. 방금 보고 알았다. 어? 여기로 밀면 일로 가지네? 뭐지? 퍼즐이긴 하거든요, 이게. 되게 사소한 퍼즐인데 일단은 이거 알겠어. 다 이해했어. 뭐야? <laughs> 야, 가만히 있는데 왜 안 잡히냐? <laughs> 야, 볼 울로 날아가냐? 그쵸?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퍼즐 전문 스트리머입니다. 기적의 에임이라니. 공은 못 던지는 건 사실 이유가 있어요. 제가 사실 오른쪽 어깨 다쳐가지고, 아, 이거 소리 들려요? 아, 이 사이즈가 좀, 아, 사이즈래. 다쳐가지고, 야, 이게 휘두르는 게 안 되네. 아, 아쉽네. 원래 제 실력이었으면 어마무시했는데. 변명이라니. 여긴 참 정말 이제 슬픈 사연이 있어요. 말 못하는 사연이 있긴 합니다. 잠깐만. 아! 아, 열받아. 아, 열받아. 좀만 더 가면 됐는데. <laughs> 아, 안 돼. 아니, 이게 그 깐트롤이 좀, 아, 잠깐만. 이게 예, 프로패드로 이제 깐트롤 못하면요 좀 불편해요. <laughs> 몬스터볼로 맞춰서 기절시키는 거야? 일부러 떨어졌으면 좋겠다. 그랬으면 좋겠다. 자, 일단 얘를요 한번 밀죠. 아! 아니, 이게 판정이 그지 같네. 진짜. 아, 진짜 판정이 안 좋아. 매운맛은 에이, 버그예요. 게임은 좀 대충 만들어서 그래요. 이게 내가 그랬잖아. 이번 작 사지 처음에 사지 말라 했잖아. 물론 지금 사라 하지마. 오, 꼬부기. <laughs> 꼬부기. <laughs> 네가 여기 왜 있어? 이거 뭐야? 야, 그레벨 동안 진화도 못하고 뭐했냐 넌. <laughs> 레벨은 높은데 꼬부기인데? 뭐지 쟨? <laughs> 야, 41렙인데 진화 하나 못했네.
야, 겁나 안 잡혔는데. 오, 야, 진짜 안 잡힌데? <laughs> 아니, 기를 죽이다니요, 팩트지. 진화하기 싫은 건지 진화 못한 건지. 때로는 팩트가 중요합니다. 나 41렙이면은 야, 어디가? 연쇄 노가다요? 그렇구만. 자, 이번에 오씨 미끄러지면 안돼. 아씨, 또 미끄러질 것 같은데. 자, 살짝 살짝. 붙어 붙어. 꼬부기 엄청 귀여워요. 자, 붙었고 이동하고 이동하고 이동 이동. 요거 할 때는 막았습니다. 신작할, 아! 야, 이거 야, 문제 원인 찾았어. 리자몽이야, 리자몽. 리자몽이 커가지고 떨어지는데요? 아, 너무한 게 아니고 리자몽이야, 리자몽. 방금 봤지? 리자몽이 문제였어. 내 문제 아니야. 리자몽이 너무 커가지고 그런 것 같아. 리자몽 빼자. 이거? 아니, 리자몽에 부딪혀가지고 그런 거예요. 이거 지금 머리 써가지고 하는 겁니다. 자, 분량 뽑기 아니. 내 방송 원래 분량 뽑기 없어요. 내가 하루에 방송 시간이 몇 시간인데. 내 방송은 난 진행을 못하면은 미칠 것 같은 방송이야. 애초에 방송 시간 자체가 다른 분들과 달라요. 분량 뽑을 이유가 전혀 없어요. 막았다. 막았어, 막았어. 내 방송은 분량 뽑을 이유가 전혀 없지. 걔 뭐 있냐? 프리저 있다. 잠깐만. 야, 프리저 있는데? 세이브하고 하자. 야, 앞에 프리저 있는데? 띠용. 여기가 지금 프리저 잡는 데였구나. 자, 프리저입니다. 흔들까?
ピカピカピカ。
오! 오, 프리저 봐. <laughs> 표정 봐. <laughs> 야, 왜 이렇게 다 깠냐?
개체값 노가다? 뭐 그러신 분도 있을만하지. 개멋있어. <laughs> 뭔가 치킨 같지 않아 진짜? 자, 파치파치. 어차피 점프라 해봤자 우리 피카츄 앞에서는 다 잡밥이에요. 간다. 닭도리탕. 냉동닭입니다. 리플렉터는 해봤자지. 끝났어 이미. 저거 마귀 포켓몬이야? 자, 이제 잡으면 됩니다. 아니요, 지금 던집니다. 바로 지금이기에. 야, 심지어 스몰인데? 쟤 왜 스몰이냐? 나 먹어봐. 먹여. 또 먹여. 자, 지금! 아, 잠깐만. <laughs> 지금! 이거 같이 던져야 되나? 이 사이즈는 또 최소 개체인데요? 빨간색도 잡히긴 해요. 야, 같이 던질까? 같이 던져요. 일단 가방에서 먹이 좀 먹이죠. 좀 더 먹여. 또 뭐 있냐? 나나 열매. 좀 얌전해졌네. 자, 지금! 오링 나면 안 된다. 오빠 몬스터볼 많아. 아, 통하긴 해요. 그나마 좀 얌전해진 거예요, 이거. 하! 용. 잡을 때는 리피가 훨씬 나아. 해치웠나? 아우! 자, 이놈 새끼! 늦었어. 과연. 오, 해치웠다! 해치웠어! 봤습니까? 이게 바로 저의 실력입니다. 따란! 와우. 프리저 한번 볼까? 드디어 잡았습니다. 프리저. 켈리님 반갑습니다. 겨울 하늘의 공기 중에 있는 수분을 얼려서 눈을 내리게 하는 전설의 새 포켓몬. 심지어 스몰 사이즈인데요. 냉동 치킨입니다. 얼음 비행. 야, 40km면은 꽤 나가는 거 아니야? 프리저요? 오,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넌 꺼지시고요. 냉동 치킨 보자.
야, 잠깐만. 얘 한번 개체 까볼까? 최소 3V 아니야? 3V? 맞네. <laughs> 야, 3V인데, 그니까 아마 점포는 3V 확정일 거예요. 3V 확정인데 나머지 너무 구데기인데? <laughs> 미쳤네. 아이. 점포는 아마 3V 확정일 거예요. 그 나머지가 구데기네. 그니까 좀 성능이 좋은 거 아니에요, 얘는. 상태 안 좋은 거예요, 얘. 3V 확정일 거예요, 아마. 우리 한번 점포 타볼까? <laughs> 로드 안 해요. <laughs> 로드 안 합니다. 한번 타보자. 특성이요? 특성 어떤 거? 어? 못 타는데요? 아, 성격? 성격은 뭐 어차피 수집용도여가지고 성격 안 쓰려고요. 못하네. 대담? 대담이 뭘 나왔지? 못하네 이거. 야, 못하면 의미가 있나? 못하는데? <laughs> 로드 가기? 아니야, 괜찮아. 자, 일단은 잡았습니다. 프리저. 아니야, 로드 안 해. 아니, 무슨 점포 노가다 할 것도 아니고 무슨 로드야. <laughs> 전 점포 예전에 노가다 한 적 있는데, 아, 그거 진짜 안 해요. 노가다 한 적 있는데, 아, 진짜 1시간 걸린 것도 아니고요.